박예안, 시티 투어 버스 타는데 기분이 어떻습니까?
좋아.
좋습니다. 예서 어때요? 예서 봐봐. <laughs> 엄청 멋있어. 예안아 어디야? 광안리 아닙니까? 광안대교를 배경으로 왔네요. 예서도 왔네요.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예서도 점프해야지. 하나 둘 셋. <laughs> 뒤는 광안인데 실상은 이겁니다. 너무 더워요. <laughs>
이거 봐봐.
잘한다. <laughs> 버스 투어 했는데 어땠어? 2층 버스 투어?
아쉬웠어.
왜? 뭐가 아쉬웠어? 어?
아니. 엄마 지하철 타고 싶어.
지하철 타고 싶다고? 어.
왜 자고 있어? 지하철인데.
어제 잠을 못 잤어. 우리 예안 씨와 예소 씨 덕분에 잠을 못 잤어.
특히 범인은요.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자, 밖으로, 밖으로 나왔습니다.
Passengers going to Gupo Railroad Station may get off at Gupo Station. 前方到站是古浦站。
와.
태어나는데 내일 가는데?
이따가 태인이랑 만날 거야.
여기 올라가면 안 됩니다.
와.
오, 되는데. 오, good. 좋아, 좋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사랑하는 엄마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곤돌라가 재밌어? 리프트가 재밌어, 예안아?
저거 리프트요?
아니, 아니, 이게 리프트.